도면 955번 도면입니다. 네, extrude 기반으로 해서 해주면 되죠? 스케치하고 네, 진행을 해줄게요. 바닥에다가 놓겠습니다. 바닥에나 놓고 25.2가 중심 구멍, 그쵸? 그리고 여기 홈이 이렇게 파여 있네요. 홈 파여 있는 게 41.6, 그리고 또 여기가 51.6, 51.6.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거 원이 76 되어 있네요. 76. 자, 그리고 마지막 가장 큰 원이 얼마죠? 큰 원? 이쪽에 있네요. 128.8. 128.8. 이게 숫자가 참 <laughs> 오묘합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쪽에서. 네, 이쪽에서 이렇게 깎고 깎고 되어 있는데요. 양쪽 대칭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52도 되어 있고, 아, 여기 있네요. 이쪽, 아, 이게 중심이 깎여 있는 이 중심이 이 중심이 아니네요. 그쵸? 아, 이거 잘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26도, 15도 이런 각도를 넣어보면 뭔가 네, 이렇게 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대칭이기 때문에 한쪽만 먼저 해줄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 이렇게 연결해 보고요. 아, 이것도 이쪽으로 일치시키고요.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거 이렇게 깎여 있는데 일단 이거 해주기 전에 요것만 먼저 해볼게요. 이 두 개가 서로 맞닿네요. 그쵸? 이거와 이게 한 점에서 맞닿는데, 자, 이거 어떻게 표현해 주지? 일단 선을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어디야? 아, 그냥 이렇게 클릭하고, 그리고 선을 여기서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클릭해서 여기랑 연결시키고요. 아, 요거는 지워도 되겠다.
네. 동일선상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고 이거와 이거 동일선상으로 하고요. 네, 얘가 이제 양쪽 대칭이기도 하고요. 높이가 있어요. 6.4. 여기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 수직으로 떨어져 있는 거리가 여기 6.4다. 이거 해주고 26 수평과 함께 갖고 있는 각도 이거와 26이다. 잠시만. 보조선 그어줘야 될 것 같네요. 이거랑 보조선 X 원점을 끄고요. 얘와 얘가 26이다. 네. 방금 요거 연결해줬던 거는 보조선으로 바꿀게요. 그렇죠. 그리고 전체 여기는 50이다. 이거와 이것의 각도는 52. 아직 완전 구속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조금 쉽지는 않아요. 안에 있는 얘네들은 나중에 파주도록 하고요. 15도도 그에 대한 거고 6 다른 거 다 그렇고 96이 되려나? 이쪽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아니네요. 이쪽에서 뭔가 승부를 봐야 된다는 건데 원의 각도 이거는 아니고 여기에 완전 구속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되나? 26, 52까지 했고요. 26, 52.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아, 이 위치가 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지? 여기 보면 정센터는 아니거든요. 여기 중심이. 센터라면 이미 완전 구속이 되었겠죠. 지금 아직 모르니까 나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쪽으로 연결하는 선이 있죠? 이 선. 이 선이 30도가 떨어져 있다고 해요. 자, 그러면 이 선이 이것과 하는 각도는 60도겠죠? <clears throat> 잠시만. 뭐가? 참, 이거 직각은 아니다. 직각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대략 떨어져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한 각도가 60도다. 네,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됐고요. 네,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지우고 여기 라운드 값이 얼마? 아, R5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직선 하나 그어주고요. 수직선 그어주고 이거는 보조선으로 만들고요. 여기 전체 길이가 96이니까 96의 절반만큼을 거리로 한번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클릭, 원호 접선 선택, 이렇게 96 나누기 2만큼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완전 구속이 안 됐어요. 뭔가 아직 빼먹고 있는 게 어딘가 있다는 거겠죠? 그게 뭘까요? 자, 양 옆구리 52도로 깎아 들어간 곳에 좌우 상하 직선 4개 모두 중심 원점의 수직 라인 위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 점의 위치값을 지정해 주신 모든 스케치 완전 정의가 되더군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이거거든요. 4개 모두 중심 원점의 수직 라인 위 한 점에서 만나게 된다고 하면 해결이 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야지 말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어긋나 있거든요. 완전 구속이 안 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얘와 얘가 수직 수평 구속으로 해주면 이렇게 완전 구속이 돼버리죠. 자, 요거 선택하고 여기 선택한 다음에 밀어서는 얘로 해주고요. 확인. 이거 상태에서 바로 extrude 해도 되지만 일단 이거 선 그어준 김에 요거까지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삥 둘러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얘랑 얘도 접한다. 그리고 얘의 각도는 15도다. 이제 <clears throat> 자, 15도 됐고요. 그리고 여기의 각도가 10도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길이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 거리. 그거 하기 전에 그러면 이거 해야겠네요. 요거 R6 뭐 이런 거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는 이거 지워주고요. 여기 이것도 지워줘야겠다. 얘도 지워주고요. 이거 R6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여기도 R6네요. D6 됐고요. 두 개 사이의 거리를 하는데 일단 23, 여기서부터 23 떨어졌습니다. 네, 여기서 D 원호 접선 선택 23. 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원호 접선 선택, 원호 접선 선택. 얘 얼마 하면 38이 될까요? 15 하면 되겠죠? 그리고 R6 여기 하나 더 넣어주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한 개 그대로 회전 위치에서 동일하게 회전 패턴으로 돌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형 패턴, 중심점은 여기고요. 그리고 3개가 아니라 2개로 하면 바로 반대편에 등장하게 됩니다. 여기서 잘라주기, 얘 잘라주기, 얘 잘라주기 됐죠? 깔끔합니다. R4까지 넣어줄까요? 지금 하는 김에 이거, 이거, R4, 그리고 이거, 이거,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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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R4로 바꿔주겠습니다. 다 됐죠? 이거가 대칭인데 대칭 구속 한 번만 더 잡아줄게요. 여기, 여기, 이거 지금 풀렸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네, 완전 구속 됐고요. 하나, 여기 원까지 뚫어주면 될 것 같네요. 여기는 파이 10. 그리고 원까지의 거리가 R53이니까요. 이거와 이것의 거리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 53. 네. 각도는 45도. 요거 어떻게 해주죠? 45도?
이거를 보조선으로 연결한 다음에요. 이거와 이것의 각도 이렇게 넣어줘야겠죠? 45. 됐습니다. 모든 스케치가 완료가 됐고요. 자, 그래서 스케치 마무리. Extrude는 전체 두께만큼 해주면 됩니다. 18.2. 여기서 여기, 여기 선택해주고 extrude. 이게 이렇게 됐네. 네, extrude 마이너스 18.2가 되겠다. 마이너스 18.2. 네, 밑으로 내려가고 엔터. 스케치 한 번 더 켜주고요. 그래서 몇 가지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구멍 뚫려 있는 것도 관통 구멍이 아니네요. 그쵸? 여기도 그렇고. 네, 구멍도 관통 구멍 아닌데 제가 얘네들을 그러면 다 막아줘야겠죠? 이렇게 막고 확인. 그 다음에 extrude 한번 다시 하고요. 여기 뚫려 있는 C가 8.6만큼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8.6 엔터. 그리고 extrude 여기는 여기 파여 있는 홈이죠. B 부분입니다. B는 2만큼 뚫려 있습니다. 마이너스 2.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원이 어떻게 뚫려 있냐면, 아, 원은 관통했네요. 그렇죠? 네, 원은 관통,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 거 보니까 관통했으니까 얘는 여기서 여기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다 됐으니까 스케치 꺼주면 되겠습니다. 상단 부분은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디테일한 부분 R0.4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목각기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0.4 엔터 됐습니다. 자, 여기가 다 되었고요. 0.4까지 했죠? 앞에서 보는 이거는 다 된 것 같아요. 아, 여기 R2하고 R5 넣는 것만 해주면 되겠다. 네, 이거 넣어주겠습니다. 지금 R4는 되어 있고 뭐가 뾰족해요. 뾰족하면 안 되겠죠? R2 그리고 더하기 눌러서, 아, R5는 이미 들어가 있구나. R2만 자, 어? 다시 여기, 여기 R2 엔터 됐습니다. 자, 다 이쪽 면에서는 더 이상 해줄 건 없는 것 같고요. 이제 이걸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서 얘를 스케치면으로 두고요. 이 상태에서 얘 해주면 되죠? 네, 얘도 요만큼 tapping이 된 상태로 파여 있어요. 얘가 120도로 넓혀지면서 파여 있기 때문에 이거는 extrude 돌출을, 각도 돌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각도 돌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1.4만큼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아니다. 그냥 여기다 해도 되겠다. 자, 101 C 101 엔터. 그리고 C 82, C는 서클의 준말이죠. 82 엔터. 그리고 두 개 사이 거리가 44. 이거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22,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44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와 이거 나와 있죠? 나머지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잘라내기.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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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우, 너무 많이 지워졌다. 자, 나머지는 그냥 다 지우겠습니다. <laughs> 다 싹싹싹싹. 자, 깨끗하게. 네. 네, 여기까지는 남겨두고요. 얘만 사용할 건데요. 얘가 0.4만큼 라운드가 되어 있어요. 요거 포함해서 지금 스케치단에서 해볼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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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0.4 엔터 하게 되면 라운드까지 완성이 되어서 이렇게 구현이 됐습니다. 이제 되었고요. 스케치 마무리. 그리고 얘를 선택해서 extrude를 하는데 extrude는 시작 위치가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서 1.4만큼 들어간 위치에서부터 extrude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간격 띄우기에서 마이너스 1.4 여기서 들어온 데부터 이렇게 파는 거죠. 파는데 각도가 120도니까 반 나눠서 60도만큼 옆으로 벌어진 겁니다. 좁아지는 게 아니라 벌어지는 거니까 여기를 60도를 입력해서 확인. 자, 해볼까요? 볼까요? 자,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 extrude 한 거를 원형 패턴으로 돌려주겠습니다. 원형 패턴 선택, 축은 뭐 이 원형, 그리고 이렇게가 아니라 두 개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확인하면 이렇게 파졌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다 들어갔고 이쪽에 chamfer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Chamfer가 몇 군데가 있는데 0.4 chamfer가 여기에 있고요. 바깥쪽에 2 chamfer가 있네요. 네. 이쪽에는 따로 표시가 안 돼 있지만 이것과 동일하다고 보겠습니다. 지금 다른데 혹시라도 있나요? 없죠? 네, 여기도 있어요. Chamfer가. 그래서 0.4 동일하게 모따기 여기 여기 0.4 chamfer 하고요. 다시 한번 모따기 바깥쪽, 아, 이쪽이죠. 이만큼 chamfer. 네, 여기죠. 이쪽, 이쪽. 여기 맞나? 잠시만. 자, 여기 다 들어가면 안 되는데 다시 한번 chamfer. 약간 이슈사항이 생겼습니다. 접선 체인 끄고요. 이것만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만 선택하고 이렇게만 선택했을 때 chamfer죠. 2 해줄게요. 아, 이게 맞네요. 네, 이렇게 하니까 네, 맞게 되는 것 같습니다. 확인. 네. 자, 정면도 상단에 평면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됐죠? 그리고 뒤집어서 바닥면 이렇게 나왔고요.
네, 똑같이 됐죠? 네, 스터디 캐드캠 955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